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대극소를 구하라. 우리 극대극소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미분해야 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극대극소 구하려면 미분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미분하는 법을 요 앞에 배우고 나서 이 문제를 푸는 거란 말이야. 오케이? 자, fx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이거 미분하면 요 t자리 x 그냥 슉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F prime x가 뭐가 되는 거야? 왼쪽 미분 f prime x잖아요. 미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1인 거야. 그럼 x 마이너스 1에 x 더하기 1이라는 거야. 그럼 이거 딱 보면 미분한 게 2차네. 게다가 1하고 마이너스 1에서 그 값을 두 개를 가지는구만. 그럼 fx는 몇 차겠어? 3차겠죠. 3차니 이렇게 생겼어야 되는 거고, 여기랑 여기가 마이너스 1하고 1 이렇게 되겠네. 문제는 이거죠. 문제는 이제 요거를 적분을 하면은 fx가 나올 텐데 적분상수 c 붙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극대값, 극소값 c를 모르는데 어떻게 구해? C를 모르는데 극대극소를 어떻게 구해? 극대극소의 차를 구해야 하면은 c 값을 몰라도 할 수 있어요. 이거 어떻게 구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x에다가 0 대입을 한번 해야 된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요 꼴이 나오면요, 무조건 해야 되는 게 두 가지가 나오게 돼 있어. 언제나 첫 번째가 아래 끝과 똑같은 x값 한번 대입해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미분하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f0이 몇 나오게 되는 거야? f0이 0이라고. 그러니까 f0이 0이니까 c는 사라지게 되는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극대극소 구할 수 있어요. 알겠니? 다음 페이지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최대 최소, 이제 최대 최소까지 구하라 이거지. 똑같아요, 어차피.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에서만 fx를 생각하자 이거지. Fx가 x부터 x 더하기 1까지 요거래요. 오케이? 최대 최소를 구하라. 미분하는 거야, 미분. 요거를 미분을 이렇게 딱 해주면요, 여기는 요거를 대입한 거에서 요거를 대입한 걸 빼주면서 뭔가 나오게 되는 거야, 숫자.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걔를 계산을 해서 인수분해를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라. 오케이? 계산해서 인수분해를 하면 요 범위에 그 값이 있는지 없는지 나올 거 아니니, 그치? 그리고 그 값이 극대인지 극소인지도 알 수 있을 거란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요거를 바탕으로 그림을 그린 다음에 마이너스 1하고 0에서 자른 다음에, 아, 여기가 최소, 여기가 최대, 요렇게 해주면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 결국은 저걸 미분할 수 있느냐 문제예요. 미분할 수 있느냐. 미분을 할 수 있으면 앞에서 했던 거랑 전혀 다를 바가 없는 문제가 되겠죠. 뭔 말인지 알겠죠? 이따가 해보시도록 하고요. 넘어가서 이제 요걸 활용해가지고 정적분하고 limit하고 붙어있으면 어떻게 하느냐?
문제 바로 봅니다. 96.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 다음 극한을 구하라. 전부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에 있는 피적분 함수를 그냥 ft라고 한다. 저 문제를 보고 보통 이제 수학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이제 어떻게 손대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있어. 또 좀 심해지면 얘를 진짜로 적분을 해가지고 x제곱을 넣은 거에서 1 넣은 거를 빼려고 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실제로 적분이라는 계산을 하지는 않아. 뭔 말인지 알겠니? 적분이라는 계산을 안 하고 풀게 돼 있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얘를 ft라고 이렇게 놔야 돼. 뭔 말인지 알겠니? 자, ft야. 적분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 large f에서 이 적분한 거에서 x제곱을 대입한 거에서 1 넣은 거를 빼게 되겠죠. 그렇죠? 근데 지금 앞에서 누가 기다리고 있었냐면 x-1이 기다리고 있던 거야. 그래서 limit x가 1에 가까워진다. 그러면 얘를 어디서 많이 보내 아니야? 얘는 미분계수에서 벗어내라는 거지. 미분계수. 그래서 여기 x제곱하고 2를 맞춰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돼? 분모 분자에다가 x 더하기를 이렇게 곱해줘야 된단 말이지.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 x제곱 빼기 1이 되면서 f'1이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여기도 x를 1로 보내야죠. 그쵸? 그럼 2가 되는 거죠. 그쵸? 근데 f'1은 뭐야? 요거를 적분한 게 large f잖아요. 그치? 미분하면 다시 조그매지겠죠. 이렇게. 그럼 f1은 요거에다가 1만 대입하면 되죠. 그쵸? 우리 적분 지금 했어? 안 했어? 적분 안 했어. 적분했다 치면 이렇게 된다 이거지. 적분했다 치면 이렇게 될 거다. 근데 결국 얘가 미분계수의 모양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걔를 다시 미분해야 되거든. 그럼 얘가 적분이 됐다가 다시 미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원위치가 나오게 돼 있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 얘를 ft라고 해봐. 그러면은 f의 f large f의 2 더하기 x에서 large f의 2 마이너스 x를 빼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근데 지금 앞에 누가 기다리고 있었냐면 여기 x가 이렇게 분모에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지. 그 다음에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x가 어디로 가? 0으로 간단 말이야. 그럼 이것도 많이 보던 미분계수라는 거지. x자리에 지금 원래는 h가 들어있었는데 지금 x가 들어가. 그럼 이거 계산 결과 어떻게 된다고? 이거 미분계수 할 때 기억나? 오케이? 어떻게 돼? 이거 뭐가 돼? F2. 어?
요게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면 여기 앞에 있는 계수로 된다 그랬죠? 그쵸? F의 A 더하기 MH, MH, F의 A 마이너스 MH, NH 더하기 이렇게 H 해주고 여기가 limit H가 0으로 가면 어떻게 된다? M 마이너스 N의 F prime A가 된다 그랬죠? 그쵸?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1이 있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이 있기 때문에 2 곱하기 FA 2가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2 원래는 얘는 2 곱하기 F prime 2였단 말이지. 요 공식이라고, 요 공식. 무슨 말인지 알겠어? F2 여기다가 2 넣은 거란 말이지. 이 기억나니 이거? 요거 기억나 이거? 요거 나오는 거야. F의 MH 이거 다시 적어줄까? F의 MH 다시 적어줄게. 원래는 F의 A 더하기 MH, 예, 자꾸 H 안 써. FMH 빼기 FA를 해주면은 이게 H면은 H가 0으로 가면서 M 곱하기 F prime A가 된다 그랬죠. 근데 여기가 앞에도 H 앞에 뭐가 붙어 있고 뒤에도 H 앞에 뭐가 붙어 있으면 어떻게 된다? A 아니에요. H에 H. limit H가 0으로 가게 되면 여기 뒤에다가 마이너스 FA 더하기 FA를 이렇게 해줘가지고 얘는 얘랑 놀고 얘는 얘랑 놀게 돼 있다 그랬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가 나온다? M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의 F prime A가 된다 이랬었죠. 그렇죠? 그거 나오는 거야. 그거. 이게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게 되냐면 이제 중간고사 준비할 때 문제집을 많이 안 풀어보고 준비를 하고 나면 적분 배울 때쯤에는 요거를 까먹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걸 까먹으니까 자, 요거는 미분 때 했었잖아. 그럴 때 전 그런 거 기억 안 나는데, 그럼 이건 이 문제 못 풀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실제로 수학 성적이 잘 바뀌지 않고 유지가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야. 우리가 수학 잘하던 애들이 갑자기 수학이 팍 떨어지거나 못하던 애들이 수학을 빡 잘하거나 이런 일이 흔하지가 않죠.
수학 문제는 이게 수학 시험은 계속 진행이 되올수록 계속 앞에 거랑 자꾸 결합을 해서 시험 문제를 만들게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런데 이쪽 시험을 볼 때 예를 들어 고1 때 시험을 볼 때 뭐 3번 반복하고 시험을 보내라, 5번 반복하고 시험 보내라 있을 수 있잖아요. 그치? 그리고 이때는 시험 성적이 그렇게 차이가 안 났을 수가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우리가 어떤 얘기를 5번 반복한 거랑 3번 반복한 거랑 어떤 걸 더 오래 어떤 경우가 더 오래 기억이 잘 돼? 반복을 많이 해놓을수록 기억이 더 잘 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반복을 예를 들어 10번 한 애는 이미 이때 반복을 하면서 이 기억을, 이 학습 정보를 거의 영구 기억에 준하는 수준으로 반복을 해놓고 다음 걸 배우게 된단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시험 보기 직전에 잠깐 뭐 3번 정도 반복하고 시험 본 애들은 시험 끝나고 조금 지나면 그걸 까먹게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게 나왔을 때, 이런 게 나왔을 때 공부를 많이 하고 시험 보고 100점 맞은 애랑 공부를 적당히 하고 100점 맞은 애랑 그 당시에는 시험 점수가 똑같을 수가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격차가 더 나오게 되는 거야. 느낌이 달라지는 거야. 쟤는 기억하는데 얘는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우리가 이번 시험을 잘 보게 되든 못 보게 되든 말이야. 수학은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시간이 허락하는 한 반복을 많이 하고 시험을 봐야 돼. 왜냐하면 다음 시험에 그게 또 나오거든. 다다음 시험에 또 나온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그런 거예요. 시험을 볼 때는 언제나 아 이번 단원은 어렵지 않고 쉬우니까 그냥 조금 하고 대충 보지 이렇게 공부하면 안 되는 거야. 나중에 꼭 그게 한번 걸려요. 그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수학 성적이 별로 이렇게 변함없이 계속 어느 정도 이렇게 유지가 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알겠어? 응. 결론! 앞에 있는 애를 따라잡으려면 정말 많이 해야 돼. 정말 많이 해야 된다. 걔들은 웬만한 기억들이 전부 다 어? 이거 왜 꺼진 거야 지금? 웬만한 기억들이 전부 다 영구 기억에 준하는 수준으로 저장이 돼 있다. 까먹질 않는 것 같아 걔들은 보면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기억을 잘할까라는 걸 잘 이해를 못하면은 쟤는 진짜 머리가 좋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지. 오케이? 아, 쟤는 진짜 머리가 좋으니까 더 마시면 안 돼. 쟤는 진짜 머리가 좋으니까 난 못 이겨.
난 쟤만큼 공부를 해도 제일 못 이겨 이렇게 생각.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앞에서 누적이 되오면은 한 고2, 고3 되면은 이거에 똑같은 시간을 공부했는데도 얘가 성적이 더 좋다. 그건 왜 그런 거야? 시험이 뒤쪽 학년으로 갈수록 계속 앞에 거랑 연관된 것들의 비중이 높아진단 말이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얘는 그걸 기억하고 얘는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옛날에 많이 안 해놨으니까. 오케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항상 시험 공부를 할 때는 정말 열심히 열심히 공부한 다음에 시험을 봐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컴퓨터가 지금 꺼졌어. 다운이 되다니. 가실 때가 됐다는 뜻이죠. 자, 어찌됐건 여기 어떻게 한다고? 요거 여기 limit가 돼 있는 거는 항상 그 limit가 붙어 있는 거는 적분기호 안에 있는 애를 말이야 ft로 치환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적분했다 치고, 이렇게 적분했다 치고 그 다음에 이 limit를 계산을 한 다음에 답을 내줘야 된다. 그러면 적분을 실제 안 하고 그냥 숫자만 대입하면 되는 꼴로 나오게 돼 있다 이거죠. 이해되니? 그래서 지금 여기 안 풀어본 거 유제 94-1부터 96-2까지 한번 풀어봅니다. 시작.